예, 오늘 저희는 모든 낚시인들이 이 갈망하는 추자도로 향해서 저희가 출발을 합니다. 추자도를 가는 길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가 부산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부산에서는 제주로 비행기를 타고 제주에서 또 객선을 타고 진입하는 방법이 있고, 또 완도 쪽으로 가서 완도에서 여객선을 타고 또 추자도로 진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땅끝으로 가서 땅끝 선착장에서 또 이 추자도로 진입하는 낚시 배가 또 있습니다. 요즘은 이 낚시 배들이 워낙 좋아서 이 땅끝 같은 경우는 거의 1시간이면은 땅끝에서 추자로 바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완도에서 객선을 탈 때는 조금 시간이 더 걸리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요즘은 워낙 이 배들도 좋고 빠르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경로로 이 본인에 맞게 그렇게 출발을 하시면은 그래 어렵지 않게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바다 낚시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가보고 싶은 섬 추자. 해마다 겨울철이면 굵직한 대물급 감성돔의 조황으로 꾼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드는 곳이다.
예, 저희가 이 추자에 가기 전에 요즘 겨울철이라도 요즘 수온이 좀 높아 가지고 생각보다 잡어들이 상당히 극성이 심합니다. 그래서 이 잡어 대치 미끼도 조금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해서 지금 낚시점에 잠깐 들러서 미끼를 조금 따로 준비하려고 합니다. 예.
한겨울철이라곤 하지만 예년에 비해 높아진 수온 탓인지 대체적으로 잡어의 극성이 심한 편이다.
예.
언제 포장이 요래돼가 와.
그래요.
현지에서 구하기 어려운 잡어 퇴치용 미끼를 준비하고 낚시점 사장님께 최근 조황에 대해 넌지시 말을 건네본다.
좀 크게 큰 고기가 없는 것 같아.
그래 큰 기대는 안 하고 갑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지금 한 보름 가까이 날구지 했지요.
근데 이제 물이 무조건 탁할 거라.
그러니까 조황도 안 나오고.
고기.
예, 저희는 잡어 퇴치용 미끼로 깐새우를 조금 준비해 갑니다. 예, 여기 사장님 말씀으로는 지금 추자가 물색이 많이 탁하지 않겠느냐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여기는 많은 분들이 오가기 때문에 이 사장님의 말씀이 상당히 근사치에 가까운 말씀이 많은데, 그래도 지금 일단 목적지를 정했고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씩씩하게 추자도로 갑니다.
추자도 조황이 예년같지 않다는 말과 물색이 많이 탁할 것이라는 낚시점 사장님의 이야기. 현장 여건은 도착해봐야 알겠지만 마음에 걸리는 것은 사실이다.
예, 저희는 이제 막 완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은 완도 여객터미널 앞인데, 지금 저희가 일정에 조금 차질이 생겨서 이 낚시선을 타고 들어가려다가 지금 여객선을 타게 되었습니다. 이 여객선도 또 나름대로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배 규모가 크기 때문에 안전하고 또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 선 내에 휴게실도 있고 식당이 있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 여객선을 타고 추자도로 들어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완도 여객선 터미널에서 배를 타고 추자로 향하는 일행들. 완도발 추자행 여객선은 하루 한 번 운행하며 출발 시각은 오전 7시 30분, 추자까지는 약 3시간가량이 소요된다.
예, 드디어 추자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겨울 원도 낚시터 중에 대표 주작인 추자도에서 대물 감성돔의 손맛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오니까 감회가 새롭고 마음도 많이 설렙니다.
부산에서 출발, 반나절을 달려 추자 땅을 밟은 일행들. 현지 낚시점 배를 갈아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도착한 곳은 추자도의 명포인트 중 하나인 구멍섬이다.
예, 지금 저희는 방금 추자도의 구멍섬 포인트에 하선을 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내린 쪽은 추자도 본섬을 보는 쪽 방향이고, 선장님이 기본적으로 알려주신 말씀이 상당히 제가 생각에는 어려운 자리에 내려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뭐 큰 게 물면은 바닥 지형이 험하고 벽 쪽으로 붙어서 거의 뭐 열이면 아홉을 터트린다는 그런 자리인 것 같은데, 지금 일단은 여기에서 좀 까다로운 상황인 것 같지만은 채비를 단단하게 꾸며서 추자에서의 전유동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물의 입질이 간간히 전해지기는 하지만 10번 중 9번을 터뜨린다는 포인트. 포인트를 둘러싼 바닥 지형은 날카로운 수중 여밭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 현지 가이드의 설명이다.
예, 지금 이곳은 제가 처음 내려보는 자리로 제 왼쪽으로는 제 전방 왼쪽으로 상당히 강한 본류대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 본류대 영향으로 제가 서 있는 앞쪽은 또 조류가 아주 느리게 흐르는 그런 지역입니다. 현지 가이드분의 말씀에 따르면은 이 채비를 아주 섬세하고 가볍게 써서 이 벽 쪽에서 입질을 주로 받아야 된다고 그러는데, 일단 목줄을 3호 정도 강하게 써야 된다고 그럽니다. 근데 제가 아직까지 3호를 감성돔 목줄로는 써본 적이 없어 가지고 일단 제가 말씀을 들으니까 목줄이 약해서라기보다는 현지의 바닥이 험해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지금 그거보다는 좀 낮은 목줄로 시작을 하려 합니다. 일단 기본 채비는 1호대 47530 줌대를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릴은 3000번 릴, 원줄은 2.5호, 어신찌는 미루2 제로찌를 사용을 했습니다. 예, 제로찌를 사용을 했고, 제로찌 밑에 V형 쿠션 고무 하나 들어갔고, 그 다음에 극소형 구슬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원줄과 목줄을 직결을 했고, 직결 바로 상부에 G3 정도의 뽕돌을 하나 물렸습니다. 이 제로찌에도 G2 정도의 여유부력이 있기 때문에 G3 정도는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목줄의 호수는 2호입니다. 제가 감성돔 호수 쓰는 거로는 2호는 거의 쓰는 적이 잘 없는데, 워낙 이 자리가 이 바닥이 험하다고 하니까 일단 2호부터 시작을 해보고, 목줄의 길이는 3m 정도 줬고, 바늘은 작지만 강한 그 뱅에돔 5호 바늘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은 낚시를 시작해 보면서 현장 상황을 좀 더 파악해보고 파악되는 대로 그에 맞는 채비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카로운 바닥 지형을 고려해 평소보다는 두꺼운 목줄을 선택한 이성규 씨. 모습을 확인하기도 전에 꾼들의 목줄을 끊어버린다는 입질을 기대해보며 추자도에서의 전유동 낚시를 시작해본다.
잡어가 지금 잡어의 입질은 있고 감성돔의 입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늘 지금 수온이 상당히 낮은 것 같은데, 일단 추자도는 고기가 좀 수온이 좋으면 활성도가 높은 편인데 오늘은 활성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일단 깐새우로 바닥을 한번 탐색을 해보고 감성돔 유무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깐새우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주위를 둘러싼 잡어떼의 극성. 발 앞으로 밑밥을 뿌려가며 잡어를 따돌려보려 하지만 채비를 내리기도 전에 전해지는 약한 입질. 걷어올린 채비에는 빈 바늘만이 남아있다. 출조길에 준비해온 잡어 퇴치용 미끼를 사용해 다시금 바닥층 공략에 나서보는 이성규씨. 낚싯대를 세우기도 전에 줄이 끊어져 버린다는 강한 입질을 기대해본다. 순간 전해지는 어신. 낚싯대를 강하게 당겨대는 제법 묵직한 어신이다. 낚싯대의 휘임새를 찬찬히 살피며 물속 녀석의 무게감을 느껴보는 추자 현지꾼 병섭씨. 낚시 자리가 좁은 탓에 뜰채를 가져가지 못한 병섭씨. 멀리서 지켜보던 이성규씨의 도움으로 뜰채가 내려지고 이윽고 뜰채에 담기는 녀석은 제법 굵직한 씨알의 추자도 감성돔이다.
아, 고기가 참 힘을 많이 쓰네요. 손맛 좋고요. 오래간만에 느껴보는 손맛인데, 이집 포인트가 여긴 구멍섬인데 여기가 온맛이 전부 여밭입니다. 여밭이다 보니까 고기가 조금만 커도 좀 먹기 힘든 그런 지형이다 보니까 처음에 쬐을 때 저는 감성돔이 아닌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는 감성돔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올라오는 거 보니까 바깥으로 그냥 계속 쬐고 나가고 여러 돌지도 않고 해서 혹돔인가 싶었는데 그래도 얼굴을 보여주네요.
첫 감성돔의 입질에 다시금 활기를 띠는 갯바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류의 흐름 속도와 방향, 바람의 강약 등 현장 여건에도 조금씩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예, 지금 낚시를 하다 보니까 조류가 초반에는 상당히 약했는데, 그래서 약해서 제가 이제 제로찌를 사용을 했는데 지금 조류가 점점 더 거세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조류 지류가 이 본류대하고 합수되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제로찌로는 조금 공략하기가 좀 무리가 있고, 그래서 지금 어신찌를 미루2 B찌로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를 하고 이 다른 부분은 다 똑같고 이 어신찌를 교체했기 때문에 봉돌을 지금 B봉돌 지금 2개 정도를 물렸고, 목줄 지금 중간 부분에 쿠션 수중 지포를 하나 물렸습니다. 예, 이 생각보다 밑걸림도 또 제법 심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조류에 견뎌주고, 그리고 밑걸림도 좀 피할 수 있는 그런 채비로 지금 전환을 했습니다.
흐름 속도가 빨라진 조류에 적합한 어신찌, 그리고 잦은 밑걸림을 최소화하기 위한 채비. 시시각각 변화하는 현장 여건에 따른 채비의 변화는 좋은 조과로 이어지는 지름길이라 할 수 있다. 이번엔 함께 출조한 일행에게 전해지는 어신. 낚싯대를 부여잡고 힘겨운 파이팅을 벌이고 있는 부산꾼 인덕씨. 하지만 이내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낸 녀석은 다름 아닌 숭어다. 초보 낚시꾼에게 있어서 제법 굵직한 씨알의 숭어를 혼자서 뜨기란 만만치 않은 숙제. 힘겹게 숭어를 끌어올리고는 기진맥진한 듯 갯바위에 누워버리는 인덕씨.
숭어?
아직 뜰채질도 제대로 못하는데 뜰채질 하랴 이 무거운 거 들고 있으랴 진짜 고생했습니다. 그래도 손맛은 제대로 봤습니다.
이성규 씨에게 전해지는 어신.
뭐고?
손쉽게 갯바위로 올려지는 녀석은 다름 아닌 망상어.
망상어가 올라왔어요.
약한 입질로 낚싯대를 건드려대며 계속해서 미끼를 따먹던 녀석이다.
예, 추자도 구멍섬 그 포인트의 조류와 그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추자도 구멍섬의 포인트는 일자형으로 길게 이래 뻗어나온 그런 형태의 섬입니다. 이쪽에서 저희가 주로 낚시를 했는데 지금 이곳에는 보기에는 그냥 길쭉하게 일자형으로 단조롭게 뻗어 있지만 생각보다는 포인트 조류 상황이 좀 복잡한 그런 지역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본류대가 이렇게 강하게 흐르면서 이 본류대에서 뻗어나온 지류대의 변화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곳 이 구멍섬에서는 제가 낚시를 해보면서 판단을 한 결과 이 섬에서 조금 벗어나 버리면은 아마 뻘지역이 아닐까. 지금 현재 물색이 굉장히 흐린데 지금 외부 자체 섬에서 약 10m만 벗어나도 제 생각에는 이쪽에는 그나마 이 수중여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쪽 편은 수중여도 없는 거의 뻘지형인 듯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1차적으로 본류대가 이렇게 강하게 뻗어 흐르고 양쪽에서 그 다음에 또 지류대가 이런 식으로 뻗어 나오면서 또 이런 식으로 밀고 이런 식으로 밀고 이 조류의 본류대의 힘에 따라서 지류대가 다양하게 변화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낚시를 하실 때는 일단 이 A쪽 포인트나 B쪽 포인트, C쪽 자리에서는 이 갯바위 부분을 집중적으로 노려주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 바깥쪽이 뻘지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감성돔이 조류가 맞아서 들어오는 그런 시간이 되면은 이 양쪽 갯바위를 타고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갯바위 가쪽에 붙이셔서 이 조류의 흐름에 가볍게 흘려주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이 구멍섬에서 유의해야 될 점은 이 본류대의 조류는 상당히 강하지만 이 지류대의 조류는 상당히 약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심지어 제로찌나 G2 정도 이상을 쓸 필요가 없는 그런 포인트 상황인데 아주 가벼운 채비로 이 천천히 흘리면서 탐색을 해줘야 효과적인 자리이면서 그리고 또 이 갯바위 부근에서 뻗어나가는 반탄류 고지역을 또 찬찬히 흩어주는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런 식으로 탐색을 해주시는데 가볍게 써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이곳의 수심이 사실 얼마 되지가 않습니다. 5 내지 6m 정도, 그 정도 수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채비를 무겁게 쓰면은 걸리기 바쁘고 벽 쪽에도 또 걸림이 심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쪽 A, B, C 자리에서는 채비를 최대한 제로나 G2 정도로 가볍게 그리고 이 채비의 그 내림 속도도 조금씩 느리게 아주 조금씩 하면서 부드럽고 천천히 조류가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태워주시고 왼쪽으로 가면은 왼쪽으로 태워주시고, 그리고 한 가지 이 지류가 뻗어나와서 이래 말려 들어가는 이 지점에서 또 집중적인 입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지점을 또 집중적으로 노리셔야 되는데, C 지역에서 전방 약 10 내지 7, 8m 정도 던지셔서 조류의 흐름에 따라 적당해 주시면 조류가 안으로 타고 들어오면서 여기 X표 끝자리에서 대물의 입질이 들어오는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유념해서 또 공략을 하셔야 되고, 이쪽 뒤편에는 조류가 이 오른쪽으로 가기보다는 왼쪽으로 갈 때 입질이 들어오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서 이 포인트에서 이 채비를 흘려서 이렇게 오는 방법도 있지만 상당히 이제 거리가 제법 되기 때문에 이쪽에서 흘리면서 요 간출려 주변을 집중적으로 노려주시고, 그 다음에 D 자리 같은 경우는 발판이 상당히 편합니다. 이쪽에서 또 조류가 전방으로 뻗기도 했다가 왼쪽으로 가기도 했다가, 그럴 경우에 채비를 가볍게 태워주시면 입질을 받으실 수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요 부분도 채비를 흘리시면은 요 부분에서 이렇게 지류가 뻗어나오고 이쪽 지류가 뻗어나오고 마주치는 지점에서 그 입질이 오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대물의 입질을 받았다가 대를 세울 틈도 없이 바로 터져 버렸는데, 이런 지점도 집중해서 공략을 해주시고 그렇게 하는데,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 보자면은 구멍섬 포인트는 기본적인 조류의 흐름이 약하고 수심이 얕기 때문에 최대한 가벼운 채비로 아주 채비를 섬세하고 천천히 조류에 태워주면서 이 갯바위 부근을 집중적으로 공략해 주시면은 가장 효과적인 낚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추자도는 포인트의 특성상 주로 섬과 섬 사이에 물고를 노리는 낚시가 성행한다. 다른 원도권 포인트에 비해 수온이 높고 감성돔의 활성도가 좋은 편으로 가벼운 채비를 사용해 탐색해가는 전유동 낚시가 특히나 유리한 곳이라 할 수 있다.
예, 전유동 낚시에서 일반적으로는 가는 원줄을 쓰는 것이 유리하다고들 많이 얘기합니다. 물론 그 말이 맞는 말입니다. 이 보통은 가는 원줄을 쓰시면은 채비의 입수도 좋고 그리고 외부의 영향을 적게 받습니다. 바람이나 풍랑이나 그런 영향을 적게 받기 때문에 채비의 자연스러움도 더할 수 있고 채비의 그 외부 영향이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채비 입수에 여러 가지 그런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채비 컨트롤에도 도움이 되고, 그렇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낚시를 할 때 2호 원줄이나 그 이하의 원줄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굵은 원줄을 쓰게 되면은 채비의 내림 속도는 늦어질 수 있지만 이 자동적인 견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류가 내만권에서 낚시를 할 때 너무 느린 경우, 채비의 입수 속도가 너무 빠르게 되면은 미끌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만약에 2호 원줄을 쓰다가도 2.5 정도의 원줄을 써주면은 채비의 저항이 좀 더 걸리면서 이 채비의 내림을 좀 더 부드럽고 천천히 제동을 걸어주면서 내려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가는 원줄만 무조건 고집하실 게 아니라 현장 상황에 맞게 채비의 내림이 좀 늦어야 좋을 때, 그리고 전유동은 기본적으로 채비가 빨리 내려가는 것보다는 천천히 감질나게 내려가 주는 게 좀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낚시를 하실 때 내만권의 조류가 너무 약하거나 적당한 채비의 견제가 필요한 경우에는 조금 굵은 호수의 원줄을 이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효과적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전유동 낚시에 관심이 많다는 초보꾼 인덕씨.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 나름대로 몸에 익힌 낚시지만 아직은 미흡한 부분이 많은 모양이다.
여기서 너무 잡고만 있지 말고 조금 멀리 쳐가지고 지금 조류 상황이 좋으니까 조금 풀어도 줬다가 조금 앞으로 당겨도 줬다가 조류에 맞춰서 적당하게 이래 흘려주면은 입질 확률이 좀 더 높아져요. 예, 그렇게 한번 해보이소.